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은 일명 변화산 사건입니다. 산의 이름이 변화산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산에서 변화, 영화되셨기 때문에 변화산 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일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 팔 일 정도가 지난 후에 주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산으로 가셨어요. 그때 주님이 그곳에서 기도하는 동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아멘. 기도하시던 주님의 얼굴이 변하였고 옷이 하얗게 빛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더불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의 의미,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두 가지로 생각해 보죠. 첫 번째, 변화하라. 곧 하나님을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변화는 필수지요. 예수 믿고 변화, 성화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변화산 사건을 그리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사실 본문과 같은 의미의 사건은 구약 성경에도 여럿 있었죠.
그 대표적인 주인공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을 보면 모세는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불이 붙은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기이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다가갔을 때 하나님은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거지요. 그렇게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켰고 시내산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 십계명을 받게 되잖아요. 자, 또한 열왕기상 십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부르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실 그때 그는 죽기를 청했죠. 극심한 싸움에서 지치고 두려움이 가득해지자 낙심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로뎀나무 아래에서 그를 먹고 쉬게 하셨으며 호렙산에 이르러 말씀으로 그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며 새로 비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엘리야는 소생하게 됐어요. 자, 이렇게 모세와 엘리야는 믿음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변화산을 경험하게 된 거죠. 물론 그들은 산에 올라가기 전에도 적당히 괜찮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변화를 경험한 후 그들은 놀랍게 달라지죠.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영적인 탁월함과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왜요? 그들이 모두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다른 말로 거듭났기 때문에 별세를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저 적당히 근사한 성도에 머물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기 만족에서 신앙이 멈추면 절대로 안 돼요. 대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별세하는 성도를 꿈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인생이 재정렬되고 영적인 질서가 바로 잡히는 거예요. 마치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이는 그러한 영적인 질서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덮어져서 힘과 능력, 위로와 은혜를 통해서 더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변화산 사건의 의미 두 번째, 다시 현실로 복귀하라. 현실에 접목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놀라운 변화산 사건이 있을 때 같이 있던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애석하게도 그들은 졸고 있었죠. 오늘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좀 부끄러운 장면이에요. 그들은 기도하다가 주님의 영광스러운 변화를 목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각 없이 피곤함에 눌려서 깊이 졸다가 그 놀라운 모습을 바라보고 화들짝 잠에서 깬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이 이와 비슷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졸 때가 많죠. 영적으로 나약해서 세상 가운데 꾸벅꾸벅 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깨어서 영광을 구하고 보는 게 아니라 영광이 와야 비로소 깨어나는 연약한 처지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감사한 게 무엇입니까? 졸면서도 연약하여도 주님 옆에 붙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 떠먹여주시는 은혜와 영광이라도 함께 누릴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자, 아무튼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본문에서 베드로는 영광의 모습을 보고 놀라움과 감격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삼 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이것은 자기도 모르게 나온 속마음이죠. 그냥 이 자리에 계속 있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곳이 좋습니다. 그냥 지금 이 영광의 순간에 계속 머물고 싶다는 거예요. 세상의 시름, 이 땅의 고민은 다 잊고 현재 평안만을 구하고 싶은 생각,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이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구름 속으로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음성이 들려와요. 삼십오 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아멘. 꿈에서 깨라는 거예요. 영광의 모습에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대신 그 영광을 가슴에 새기고 현실에서 이제 주님 말씀을 받들어서 살라는 거예요. 사명을 기꺼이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누가 보입니까? 삼십육 절이에요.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다시 오직 주님만 보이게 된 거죠. 여러분, 이 장면이 뜻하는 게 무엇입니까? 성도에게는 영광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 체험을 하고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가슴에 각인되는 말씀을 받아도 그것에만 머물러 있으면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실로 복귀하고 현실의 그 말씀 은혜를 적용하여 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으면 다시 내려와서 일상에서 그 능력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모세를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십계명을 들고 산 아래로 내려왔을 때 그 백성은 우상숭배하면서 난리법석을 피웠습니다. 그때 그들을 목격한 모세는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그들을 모두 진압했지요.
강력하게 통솔하는 한편 하나님께는 은혜와 긍휼을 진심으로 간구했습니다. 탁월하게 일했음을 볼 수 있어요. 엘리야는 또 어떻습니까? 그는 호렙산에서 힘과 은혜, 다시 사명감을 얻고 제단을 정비하면서 패역한 그 시대를 향해서 고군분투합니다. 다들 영광에 머물고 그저 평안을 구하고 일신의 안위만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산에서 내려와서 현실로 돌아와서 이전보다 더 강력하고 탁월하게 사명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변화를 사모하되 변화를 경험했으면 다시 산 아래 현실로 내려와서 더 믿음 가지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늘의 영광을 이 땅에 심어줄 수 있는 성도, 은혜 받았으니 그 은혜로 이 땅에서 주님 사명을 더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변화산을 경험해야 됩니다. 성도는 단지 학습된 지식으로만 성도가 되어서는 안 돼요. 그것은 반쪽짜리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죠. 당연히 전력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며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변화산을 경험하며 적당한 은혜를 탈피해서 탁월한 은혜로 일하게 되고 담대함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신 은혜 자체에 안주해서는 안 돼요. 순간의 영광이 우리가 취할 최종 목적은 결코 아니죠. 그를 통해서 더 힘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주신 사명 앞에서 그 은혜를 붙잡고 주님을 의지해서 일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더 탁월하게 쓰임받으며 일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변화산 사건이 멀리 떨어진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되게 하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순간마다 흔들리는 우리들, 하나님을 경험해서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살게 하옵소서. 적당히 흐릿하게 믿음 생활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해서 선명하게 진리로 무장하여 살게 하옵소서. 대신 영광에 도취되지 않게 하시고 말만 앞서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주신 은혜와 영광을 현실 가운데 사용하여서 변화시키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믿음의 거룩한 욕심을 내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